요리왕 초보가 알려주는 맛있는 비빔국수 만들기. 고추장 2스푼 넣습니다. 식초 4스푼 넣습니다. 마늘 1큰술 넣습니다. 고춧가루 반 숟가락 넣습니다. 간장 2스푼 넣습니다. 저는 물엿을 넣을 거라 설탕은 3스푼만 넣습니다. 여러분은 설탕을 1스푼 더 넣고 물엿을 넣으셔도 되니까 참고해주세요. 설탕은 백설탕, 황설탕 아무거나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요. 물엿 2스푼 넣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저어 섞어줍니다. 간이 잘 되었는지 중간에 맛도 한번 봐볼게요. 소면은 500원짜리 동전만큼이 1인분이니 참고해주시고요. 소면이 끓을 때 찬물을 부어주면 물이 넘치지 않아요. 이런 식으로 3번 반복하면 끝. 소면은 빨래하듯이 빡빡 씻어줘야 겉에 있는 전분을 깨끗이 씻을수록 쫄깃쫄깃해지고 시간이 좀 지나도 덜 불어요. 참기름은 필수로 들어가야 맛있습니다. 어떠세요? 참 쉽죠? 여러분도 입맛 없으실 때 한번 만들어 보세요.